저도 저지말고 다른 옷을 입은 코트치는 본적 없어요 <목소리> 이렇게 부탁할게 한번만 입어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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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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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괜찮긴 한데요 아싸, 아싸. 이거귀 귀여워 너무 멋져 미쪽빠져 아. 아니, 사실은 좀... 그럼 내가 머리 스틱 해줄게! 아, 아니, 괜찮습니다. 사양하지 말고! 에? 어? 포, 지장이 점점 쪼그라들고 있어! 포지장... 죽은 거야? 산소가 적은 듯한... 아까 페이보드 들어왔어! 포지션 점점 실뻐지구 고토시엘 저주이... 으아... 환상 명량 함으로 해결 완료해서 죄송합니다. 기타 실력이 안 늘어서 죄송합니다. 여, 여보 소금이라 무덤! 무, 무덤 올려야 하나? 어째서인데...